저희 용인세브란스 병원에서 촬영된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 다들 재밌게 보고 계시죠? 저희가 지난 시간에 1, 2화를 함께 리뷰해봤는데요. 많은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드디어 정규 컨텐츠로 확장이 되었습니다. 와! 네, 그래서 오늘은 이어서 4화와 4화 주요 장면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같이 해주신 교수님이 일단 한 분 계시는데요. 잠깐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용인세브란스병원 소아청소년과 이재현입니다. 저는 드라마에서 조금씩 조금씩 나오는 신생아를 돌보는 그 일을 하고 있는 의사입니다.
사실 저희 함께 또 해주실 교수님께서 계시는데요. 산부인과의 우리 허혜원 교수님께서 지금 아기를 받고 <laughs> 계십니다. 지금 우리 C색이라고 불리는 우리 제왕절개 수술을 하고 계셔가지고 조금 이따 같이 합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먼저 시작해볼까요?
산모분이 병동에 이거 맡기고 가셨다는데. 오, 엄재일!
저요? 저 주시는 거예요?
너무 고맙다고 전해달랬대.
엄재이라고 그래도 불러주시네요.
칭찬합니다. 글 올리고 싶다고 이름도 적어가셨다는데?
<laughs>
근데 엄재일이 칭찬합니다 주인공 되면은 산부인과 1년차 최초 아닌가?
이름을 불렀어요.
맞아요.
어?
근데 좀 박하네요. 원래 그래도 잘 주시는데. <laughs>
환자가 내 말에 위로를 받았다는 게 핵심이지.
우리 사비는
너가 뭐 어떻게 했는데?
1등을 못해가지고 또 아쉬운가 봅니다.
이 산모들을 대할 때 진심을 담아서 산모의 마음을 공감하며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따뜻하게.
<laughs>
이게 보니까 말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아, 그렇구나. 먼저 간다.
아, 관심 없어. <laughs>
지난 화를 보면 사실 이 엄재일 전공의가 약간 좀 처지는 느낌이었잖아요.
네.
하여튼 잘 못 따라잡는 느낌이었는데 오늘 보면은 지금 뭔가 환자와의 관계는 굉장히 앞서고 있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라뽀로 밀고 가는 전공의 스타일 있잖아요.
그렇죠?
전공의들 <laughs> 스타일이.
<laughs>
그 중에 저도 약간 그랬던 측면이 있거든요. 물론 엄재일 선생님처럼 막 일을 하나도 모르고 <laughs> 막 그러진 않았지만 일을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환자 옆에 오래 붙어 있으려고 하는, 네, 그거를 되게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네네네. 그쵸, 그쵸. 이어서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아까 말한 따뜻한 말 한마디의 심화편인데
알려는 줘. 들어는 볼게.
밥 잘 드시고 운동 많이 하세요?
뭐?
잘 모르겠으면 이 말만 해.
아,
근데 맞는 말이긴 하잖아요. 병이 낫기 위해서는 밥을 잘 먹고 운동을 해야 합니다.
맞아요.
ambulation이라고 저희가 얘기를 하는데 하여튼 걸어다니는 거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통증 좀 어떠세요?
아직은 좀 불편해요. 빨리 안 좋아지네요.
아, 지금은 밥 잘 드시고 운동 많이 하셔야 돼.
그쵸. 빨리 좋아질 수가 없죠.
오늘 운동 많이 하셨어요?
많이 못했어요.
아이고, 그럼 안 되지.
<laughs> 죄책감에 많이 못했어요.
꾸준히 해야 돼요.
모든 환자분들이 그렇습니다.
저랑 같이 좀 걸어요.
배 수술하시면.
나야 그럼 좋지. 우리 선생님이랑 데이트도 하고.
저기 별관까지만 가요.
이 정도의 라포가.
없을 때도 운동 많이 하셔야
저럴 시간이 있다니.
<laughs> 맞아, 이것도 맞는 말이에요. 별관까지 함께 갈 시간.
얼른 얼른 치료 좀 해주시오. 나 3일 안에 퇴원할란 게.
우선은 지켜봐야 돼요.
뭔 오줌을.
아, 어떡해.
또 본다요.
오줌 아니고 잔유량인데.
이때 엄재희의 말이 떠올랐죠.
밥 잘 안 드시죠?
<laughs> 핑계 하나 찾았습니다. 오줌이 잘 나오려면 밥을 잘 먹어야 되나 봐요.
어쩐지. 할머니 밥 잘 드시고 물도 많이 드시고 특히 운동을 많이 하셔야죠. 그래야 태어나실 수 있어요.
근데 일부 맞기는 해요.
네.
그렇죠? 운동하고 이런 ambulation으로 해야 또 어느 정도 회복이 되니까.
이 무릎팍도 시린 게
아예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럴수록 밥 잘 먹고 운동 많이 하셔야죠.
<laughs> 운동 많이 하시고.
그래요.
지금 한번 물어보라니까.
<laughs> 아, 이제 상담까지 해주는 거. 아, 점증이야.
이번엔 보호자네. 그치?
지금 장면은 일단 결혼을 하지 않은 대학생 딸이 임신했다는 사실을 아버지가 알게 되셨고 그 상황에서 어떤 보호자 이슈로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네.
사실 아빠들은 조금 늦습니다. 엄마들은 보통 이제 9달, 10달 이렇게 뱃속에 품고 있다가 태어나니까 이미 애착이 조금 형성돼 있고 모성애가 생겨 있는데 아빠들은 약간의 의구심이 하나씩 있어요.
네.
아, 얘가 내 애가 맞나.
<laughs> 이거 위험한, 아니, 네.
이게 위험한 발언이 아니라 약간 피부치로서의 와닿지 않는.
그렇죠, 그런 거죠.
아, 얼굴 보면 내가 맞는데.
현실 감각이 좀 떨어진다.
예, 맞아요.
이 표현이 맞겠습니다.
현실 감각. 예, 맞아요.
네, 아유, 깜짝 놀랐습니다.
아빠로서의 현실 감각. 네.
네. <laughs>
<laughs> 그래서 보통 이제 쭈뼛쭈뼛 많이 하세요. 예뻐 이것보다. 오히려 조부모님은 또 달라요. 한 번에 또 손주는 이렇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태어난 상황에서 제일 못하는 게 아빠들이에요. <laughs> 네.
오히려.
이미 들으셨겠지만 조직검사 결과 자궁 내막암으로 진단되신 상태고요.
나쁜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자궁에 있는 암덩어리가 조금 커서 자궁 보존은 좀 어려운 상태입니다.
처음엔 별로 설명이 없어가지고 저는 요 어머님이 자궁내막암인 줄 알았거든요. 그렇죠.
암이라니요.
이 모든 정황이 마치
네.
죄송해요, 선생님.
어머니가 암이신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희 엄마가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돼서요.
괜찮습니다. 네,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알고 보니 따님이 검사를
음.
금전미 환자분
네.
받네요. 그러고 보니까 엄마가 이렇게 우는 게 되게 이해가 갔어요.
네, 저요.
아.
MRI 검사 도와드릴게요.
원래 암이라고 선고 받으시고 저렇게 막 울진 않잖아요.
네, 갈게요.
음.
않거든요. 그래서
네.
검사하고 수술하면 된대.
좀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역시 어머니의 마음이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금식까지 하고 왔는데 <laughs> 검사 못하면 어쩌나 걱정했거든요.
근데 이 슬픈데 참는 연기를 되게 잘한 것 같아요.
다행이네요.
이 표정이 너무.
엄마, 나 괜찮아.
다 괜찮은데 엄마가 왜 그래?
선배님이랑 보호자분께 설명드렸는데 다른 선생님께 다시 설명 듣고 싶다고 하셔서요.
그럼 이런 환자들 중에 암 아니어서 난소 안 떼는 경우도 있죠.
말씀드린 대로 그 수술을 들어가 봐야지 알 수 있습니다.
뭐라도 좀 괜찮다고 해줘요. 앞으로는 괜찮을 거다.
그 환자분들 그리고 보호자분들은 항상 희망의 조각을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의사들은 또 대답하는 게 좀 객관적이고 의학적인 대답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원하시는 답이 뭔지를 아는데 <laughs> 원하는 답을 해드리기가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방금 막 아가 한 명이었나요? 두 명이었나요?
오늘은 한 명.
아, 오늘 한 명이십니다. 한 명의 아기를 막 받고 오신 우리 허혜원 교수님께서 도착을 하셨습니다.
저희 용인세브란스병원 산부인과에서 근무하고 있고 말씀 주신 것처럼 주로 산모를 보고 산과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까 저희끼리 잠깐 얘기했는데 용인 세브란스의 어머니라고.
네, 얼마 전에 저희 둘째도 받아주셨고요.
관계들 있으시죠?
네, 여기 앞에 계신.
<laughs> 많이들 있으십니다. 네. 자, 그러면 이어서 저희 리뷰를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술 참 많죠. 수술 받는 사람 진짜 많아요. 선미 씨보다 더 안 좋은 사람들도 많으니까.
아, 동병상련? 동병상련은 무슨. 여기서 내가 제일 어리구만. 운도 지칠이
본심이 나오고 있어요. 네. 엄마가 옆에 없으니까.
선미 씨 수술 받는 동안 제가 계속 옆에 있을 거니까 마음 편하게 <laughs> 생각하세요.
선생님답지 않게 왜 이러실까?
환자들은 다 압니다.
네. 위로가 안 되니까 그냥 그거 누가 시켰죠? 그죠?
네.
우리 아이돌 엄재희가 시켰습니다.
엄재일이라고.
수술실 오면 너무 춥고 무서울 것 같아요.
네. 아는 사람 없고.
맞아요. 울어요.
아, 죄송해요, 선생님.
소아는 엄마라도 따라 들어오잖아요.
맞아요.
근데 어른은 엄마랑 같이 못 오잖아요. 너무 슬픈 것 같아요.
어른도 엄마가 필요한데.
맞아요. <laughs> 맞아요. 이 장면 너무 슬펐어요.
선생님, 부탁드릴 게 있는데요. 10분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린 괜찮은데 오이영 선생 괜찮아요? 지금부터 30분은 더 걸릴
마취과 선생님 너무 친절하지 않으세요? 우린 괜찮은데.
정확히 5분 뒤에 도착. 바로 수술 시작할 거야.
아, 그게요, 안 될 것 같습니다.
왜? 또 뭐가 문제인데?
시간이 조금.
야!
아, 이번에 제발 좀 늦지 말라고 내가 그렇게 신신당부를 했는데.
저희 병원은 이런 분 안 계시죠?
너무 무서운데요?
지금이 없게 하겠습니다.
괴로워.
네, 저 멍청한 거 맞습니다. 죄송합니다.
야, 그래도 우리 신세대답게 <laughs> 끝까지 말합니다. 이게 저녁에 지금 7시부터 시작한 거잖아요, 수술을. 그러니까 이게 중간에 이제 응급 조직검사 나가는 장면이 있는데 시간이 거의 9시거든요. 그걸 보면 아, 여기 나옵니다. 이걸 보면서 병리과 선생님들도 진짜 고생하신다고.
교수님 화낼 맛이신데요.
황동 환자 수술이시죠?
예, 맞습니다.
보내주신 조직이 난소 맞으시고요.
예.
일단 섹션 넣은 부분에서는
이때 진짜 눈물 날 뻔했어요. 엄마의 마음이랑.
지금 이 케이스는 전공의 때 있었는데 이제 그 환자는 미국에서 이제 변호사 되려고 공부하다가 의사처럼.
완전
네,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하다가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미국 병원에 갔는데 뭐 암이고 다 드러나야 되고 이렇게 얘기를 듣고 부랴부랴 이제 한국으로 들어오신 거예요. 그래서 그 환자도 마찬가지로 여기저기 다 퍼져 있어가지고 난소를 다 떼느냐 마느냐로 진짜 고민을 하고 수술을 들어갔거든요. 근데 이제 천운으로 다 양성이 나왔어요.
오, 진짜.
네, 그래서 이 에피소드가 저는 되게 막 그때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결혼을 하지 않은 딸이 출산을 앞두고 있는데
황경주 산모 보호자분 분만장 앞으로 오세요. 곧
애기 아버지가 연락이 안 됩니다.
벌써요?
영찬이.
아버지도 젊으세요, 확실히.
너무 젊으신데요, 진짜?
야, 얼마나.
아버지가 지금 거의 그 산모 남편으로 나와도 이상하진 않은 얼굴인데.
황경주 산모 보호자분. 아버님.
아, 저희 딸은요? 제 딸은?
역시.
산모분이랑 아기 모두 건강하세요.
아빠는 역시.
많이 크네.
굉장히.
고생하셨습니다.
산모분은 처치 끝나면 곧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죄송합니다.
진짜 대학생 같아요.
저 어디 갔다가 지금 오는 거야?
아니, 애기 추운데 빨리 옮겨야 되는데 지금.
근데 때리시더니 조금 풀리셨습니다.
뺨도 맞았어요.
저희 집은 제가 꼭 해결하겠습니다. 엄마 아빠 설득해서 꼭 병원에 데리고 올게요.
애기는 옮겨주세요.
아버님.
<laughs>
축하드려요.
AI 사비.
누가 시켜서 하는 거예요?
아기 진짜 예뻐요.
이건?
이 친구는 좀 그런 느낌이.
산모분이랑 똑같이 생겼죠.
이게 다 엄재일 제 작품.
남자친구분도 엄청 좋아하시던데.
<laughs>
<laughs> 표정, 뿌듯한 표정.
제가 축하받아야 하는 거죠.
말 고르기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네?
아무 죄 없는 저 아기가
너무 귀엽다.
저한테는 우리 딸 발목 잡으러 온 천사 같거든요.
너무 슬픈 이야기예요. 뭔가 선물도 가져왔는데 또 왔어요.
왜 어디 아파?
아, 괜찮아. 잘 가셨어?
아, 우리 엄마 내일 또 오신대.
왜 자꾸 오신대요?
아, 이제 시어머니셔서.
아, 안 와도 되는데.
감사하죠.
많이 아파? 내가 의사 선생님
전 처음에 산후출혈인 줄 알고 피 나오나 막 이러고 있었거든요.
아.
이거요.
도넛 방석.
살 것 같아요, 선생님.
저희 과에서도 많이 쓰는 방석인데.
또 있어요.
아.
<laughs> 항문 수술 후.
<laughs>
아버님이 휴지통에 버리셨거든요.
아, 이걸 또 말을 했어요.
따라가서 돌려드리려고 했는데 내용물을 보니까 맥락상 산모분 것 같아서요.
아버님이 휴지통에 버리셨거든요. AI 사비.
퇴원하는 산모들한테 물어봤다. 이런 게 필요하다더라. 더 필요한 거 있으면 연락해라.
<laughs> 이제 알려줘.
그래도 3월 첫째 주랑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괜찮아? 많이 아팠어?
아파서 울겠냐고요. 많이 아팠어.
음악 틀어요?
네.
트세요.
<laughs> 트세요.
틀어준다면서요?
아, 나는 음악 잘 안 들어서 사돈천에 심심하면 틀라는 말인데.
사돈천.
음악 안 좋아하는구나. 난 빵 좋아하는데. 식빵, 단팥빵, 크림빵, 소보루 다 좋아해요. 그래서 산보다는 바다가 더
표정이 지금 안 듣고 있는 거
나 너무 시끄럽나? 운전에 방해되죠?
어, 괜찮아. 안 듣고 있었어. 일요일에 차가 길 막히네.
마음에 없어. 어이구 어이구.
설레었어요. 우리 사돈처녀는.
어머 어머 어머. 아, 이런 게 자꾸 드라마에 나오면 이제 남자 입장에서 참 곤란해지는 점점.
여기 저희 식당이네요.
그렇네요. 저희 식당이네요. 맞습니다.
내가 큰 실수를 했네. 진짜 아무 생각이 없었어.
근데 이 밥 먹을 때 이름표 뒤로 이렇게 해놓는 것도 되게 디테일 살아있죠.
나도 안 미안하고 애들도 안 미안하고.
근데 왜 퇴근 안 해요?
수술 영상 봐야 돼서.
정말 훌륭하네요. 수술 영상도 보고.
왜 안 가?
아, 밥 먹죠.
혼자 1분 만에 다 먹고.
벌써 다 먹었어요?
천천히 먹어.
그리고 천천히 먹으라고 말하고.
아니, 꼬셔놓고 뭐 하냐고.
아니,
그러네.
미안해야 되는 거지?
근데 약간 묘한 기류가. 이거는 그냥 1년차, 4년차 같진 않은데.
다들 왔나?
이렇게 의국원들 전체 단체 사진 찍고 그러는 시즌이 있죠. 또 꽃 많이 필 때나 아니면 또 가을에 낙엽 있을 때나.
거기 제일 끝에 서 계신 선생님.
진짜 5월에 촬영을 하나요?
많이 봄에 하죠.
저희, 네, 소아과는 스승의 날 모임하면서 이렇게 같이 촬영.
단체 사진을 왜 3월에 안 찍고 5월에 찍어?
포기하는 놈, 사표 쓰는 놈, 도망가는 놈, 시간.
사진에 박제되면 떠난 사람도 남는 사람도
사실은 아마 군대에서 제대하는 전공의들 때문에 아마 5월이긴 할 텐데
네.
컨퍼런스 있는데 아직 안
근데 굉장히 의미 있긴 하죠.
네.
<laughs> 도망간 애들 다 도망가고 남은 사람들끼리.
그럼 기사님, 저희끼리 한 장만 먼저 찍어주세요. 상과끼리만 한 장 찍지 뭐.
오, 그럴까?
김치 말고 응애로 하면 어떨까 권해드립니다.
응애로 찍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없어요.
응애 꼭 해. 내가 다 볼 거야.
못할 것 같은데. 다른 거 하고 싶어서.
자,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응애 갑니다.
오늘도 고배우는 미모가 열일을 하네요.
하나, 둘, 셋.
응애!
4년차 선생님은 뭘 보고 계시죠?
오! 아니, 그 가족 아닌가요, 가족?
<laughs> 사돈이면 남이죠. <laughs> 겹사돈으로 가는 건가요? <laughs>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 3화 리뷰를 마쳤습니다. 저희 그러면은 4화 리뷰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와.